실질적 의미의 경찰과 형식적 의미의 경찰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이거는 간단하게 우리가 포인트만 잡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식적 의미의 경찰과 실질적 의미의 경찰입니다. 자, 형식적 의미의 경찰은요. 자, 이렇게 포인트 잡아 주시면 됩니다. 맨날 이런 거 물어보죠. 자, 이렇게 암기를 해주세요. 형법, 제조. 자, 우리 법상, 우리 제도상 조직을 봤을 때, 그죠? 자, 우리 조직을 기준으로 본 것이 형식적 의미의 경찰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실질적 의미의 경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실질적 의미의 경찰은 실리학, 작용. 자, 실질적 의미의 경찰은요, 작용을 중심으로 구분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론적, 학문적 개념입니다. 자, 얘네들은 이렇게 나눠주세요. 둘이 안 친해요. 자, 맨날 이거를 연결시키려고 하니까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 연결시키지 마시고요. 따로따로입니다. 자, 형식적 의미의 경찰은 우리 법에 나와 있는, 그죠? 우리 그 직무 범위, 그죠? 직무 범위, 사물관할, 그죠? 우리 사물관할에 나와 있는 그 내용들을 행하는 것, 그 자체, 그게 형식적 의미의 경찰이에요. 지금 우리 제도상 아니면 우리 조직을 봤을 때 경찰인 거, 이게 형식입니다. 형식적 의미의 경찰이에요. 그냥 간단하게 지금 제가 경찰 했을 때 여러분 지금 머리에 들어와 있는 거, 지금 그 경찰, 이게 형식적 의미의 경찰이에요. 그 머릿속에 있는 그 경찰 아니면 안 돼요. 안 돼요. 그 경찰 아니면 다른 타 행정기관, 타 일반 행정기관들 있죠. 자, 그 사람들은 형식적 의미의 경찰이 될 수가 없어요. 왜? 그 사람들 임무에는 우리 경찰의 임무 이런 것들이 안 들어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이런 임무하는 게 직무 사물관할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제도상 그 사람들을 우리가 경찰이라고 합니까? 아니에요. 자, 우리 조직상 경찰 아니에요. 그 사람들. 그죠? 자, 그래서 자, 조직상, 제도상 우리 법에 나와 있는 것들, 자, 다 따져봤을 때 경찰인 거 이건 뭐밖에 없습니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경찰. 자, 자, 지금 딱 머릿속에 있는 거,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경찰이요. 자, 그 경찰입니다. 자, 됐습니다. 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자, 이제 실질적 의미의 경찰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질적 의미의 경찰은요. 자, 요런 내용에 따라서 뭐 이렇게 구분한 게 아니라, 자, 이론, 학문적으로 만들어 놓은 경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경찰이 하고 있는 게 아니지만 과거에는 했던 것들도 다 포함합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세요. 자, 그래서 작용을 중심으로 구분을 한 거고요. 자, 지금 이거 실질적 의미의 경찰이라는 개념을 지금 이 시대의 개념을 잡은 게 아니죠. 옛날에 그 독일 행정법학자들이 정해놓은 겁니다. 자, 그때에는 뭐 위생, 뭐 건축경찰, 뭐 다 들어가 있었어요. 자, 그때로 돌아가서 생각을 해주시면 이해가 잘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실질적 의미의 경찰이 되려면은요. 자, 요건들이 있습니다. 요건. 자, 하나, 둘, 셋. 자, 요 요건을 충족을 시켜야 요 실질적 의미의 경찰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를 위해서, 자, 일반 통치권에 의거해서, 자, 명령 강제하는, 국민한테 명령 강제하는 권력적 작용이어야 실질적 의미의 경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뭐예요? 다 작용이죠. 자, 작용입니다. 자, 작용인데 그렇다면 이런 형, 틀 이런 것들은 필요가 없어요. 이 작용, 요 요건만 맞으면 실질적 의미의 경찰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경찰, 이 형식적 의미의 경찰 있죠. 이 형식적 의미의 경찰도 요런 작용을 만약에 한다. 그러면 실질적 의미의 경찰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타 일반 행정기관 그쪽에서도 요런 내용들을 한다. 그러면 실질적 의미의 경찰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 시험에 나오는 것들은 요 노란색으로 표시한 것들, 요런 것들을 물어보죠. 자, 그래서 자, 형식적 의미의 경찰은 법, 제도상, 조직상으로 구분한 개념입니다. 뭐 실질적 의미의 경찰은 이론상, 학문상, 작용상으로 작용을 중심으로 구분한 것이다. 자, 이렇게 하면 맞는 내용인데 요런 것들을 바꿉니다. 자, 그래서 형법, 제조 요 포인트 잡아주시고요. 이거 암기해 주시고, 자, 그리고 실질적 의미의 경찰에서는 실리학 작용 요거 암기해 줍니다. 자, 그런데 실질적 의미의 경찰에 포함되기도 하고 형식적 의미의 경찰에 포함되는 중간 부분이 있어요. 자, 그리고 형식적 의미의 경찰에는 포함되지만 실질적 의미의 경찰에는 포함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질적 의미의 경찰에만 해당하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런 부분들은 다 아시는 내용들이고 요것도 아시겠지만 요것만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사, 정, 보, 서비스입니다. 자, 사는 사법이에요. 정, 정보경찰입니다. 보, 보안경찰이에요. 자, 서비스는 서비스 활동이고요. 여기서 보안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비경찰이 되고, 자, 독자성을 가진 그 보안경찰이 아니고요. 자, 여러분들 그 실무상 그 대공경찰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형식적 의미에는 들어가지만 실질적 의미에는 들어가지 않는, 자, 형식적 의미에만 포함되는 거. 자, 그렇다면 요거는 사정보 서비스. 요렇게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체크를 하자면 이 사법경찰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저 프랑스 죄와 형벌법전에서 사법과 행정경찰을 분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이 실질적 의미의 경찰은 행정경찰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사법이라는 게, 자, 이 행정경찰에는 들어오지 못해요. 자, 근데 여기는 왜 들어가? 자, 우리 직무 범위에 사법경찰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형식적 의미에는 들어갈 수 있지만, 자, 여기서 말하는 실질적 의미의 경찰, 이거는 행정경찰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자, 사법경찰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뭐 사회 공공의 안정과 질서 유지를 위한 작용이어야 돼요. 실질적 의미의 경찰이 되려면. 자, 그런데 요런 정보 보안이라든지 뭐 요런 내용들, 그리고 뭐 군사라든지 재정, 외교 요런 것들은 당연히 여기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되겠죠. 그러면 실질적 의미의 경찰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일반 통치권에 의거해야 돼요. 자, 특별 권력 관계, 그 내부 질서 유지하는, 자, 그런 의원 경찰, 경위 있잖아요. 그죠? 자, 우리 경위 말고 다 아시죠? 자, 그리고 뭐 법정 경찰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여기 2번에서 탈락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명령 강제해야 되는데 명령 강제하지 않는 이런 서비스, 뭐 보안, 정보 이런 것들이 다 탈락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결하시면 됩니다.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질적 의미의 경찰 개념은 이론상, 학문상 정립된 개념이 아닌 실무상으로 정립된 개념이다.
우리 아까 암기 어떻게 했습니까? 실, 이, 학, 작용이라고 그랬어요. 실리학 작용. 그러면 아니니? 아니죠. <laughs> 맞습니다. 자, 맞는 거고, 그리고 독일 행정법학에서 유래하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답은 X가 되겠습니다.